새를 손으로 잡기 쉽다고요? 아 근데 뭔가 새를 손으로 잡는 건 무서울 것 같은데? 참새는 진짜 잡기 무서울 것 같아. 너무 조그매가지고 잡았다가 내가 터뜨려. 제가 있잖아요. 옥탑방에 살거든요? 근데요 아침에 가끔 벽 두드리는 소리 나요. 새들이 벽 두드려가지고 <laughs> 톡톡톡톡 막 이런 소리 남. 난 처음에 누가 나 우리 집 노크하는 줄 알았어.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새가 우리 집 벽을 뚝뚝뚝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. 여러분도 옥탑 사시면은 체험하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어디 잘 찾아보면 말 있는 거 아니야? 이미 둥지 튼 거 같아. 이미 우리 집 지붕 쪽에 둥지를 확실히 틀었어. 맨날 새가 오는 거 보니까. 이건 확실함.
뭐 새벽마다 비둘기가 와서 깰 때까지 구울꿀꾹 구울꿀꿀 하는 거 보단 낫겠지.
아, 예, 비둘기 소리도 많이 들려요. 에바예요. 참새는 없냐고요? 참새 있죠. 새를 손으로 잡기 쉽다고요? 아, 근데 뭔가 새를 손으로 잡는 건 무서울 것 같은데? 아, 근데 참새는 진짜 잡기 무서울 것 같아. 너무 조그매가지고 잡았다가 내가 터뜨려. <laughs> 내가 이렇게 잡았다가 그대로 그냥 다리 하나 분질러 버리거나 막 그럴 것 같아서. <laughs> 아니, 뭔가 너무 무서워. 너무 조그만 애들은. 햄스터도 예전에 친구가 키웠었는데 햄스터를 친구가 잡아보라고 이렇게 손에 올려줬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실수로 햄스터가 손에 있는 상태에서 힘 주면 햄스터 죽잖아. 너무 무섭더라고 그게. 마동석이 병아리 무서워하는 거랑 같네. 나 그래서 마동석님이 병아리 무서워하는 이유 얘기 들었을 때 진짜 그 공감됐었어. 아 솔직히 저 인정이다 하면서 좀 공감됐어. 병아리 진짜 귀여운데 뭔가 눈앞에 있고 내가 만지라고 하면은 어려울 듯.
진짜 나 친구 당근에서 구해올 수도 있어. 저한테 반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 요령의 여성분만 구합니다. 야수는 안 내나요? 아, 그럼 다른 야수들 뿔부러져. 야수가 무료로 나눠 먹어줄 수 있는데. 어이없네. 무슨 소리야. 우리 무조건 더치페이야. 5천만 야수랑 함께 먹죠. 수용할 수 있는 가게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럼 야수랑 먹으면 그거 할 수 있어요? 이제 곱창집에 가. 구이를 먹어. 전골 먹어. 그 다음에 이제 볶음밥까지 해 먹을 수 있나요? 야수랑 가면? 나는 항상 볶음밥까지 도달하질 못해. 국물 한 두 번 떠먹고 기브업이라 볶음밥까지 가질 못해. 브이럽 후배 집밥 때려서 내장 파티 하자고요? 믿을 게 리미밖에 없는데 아무리 봐도? 그래봐야 믿을 게 리미밖에 없어.
노이야 삼촌 해보련?
삼촌, 저는 크리스마스 때 꼬마 마법사 레미 플라워, 그 플라워 요술봉을 선물로 받고 싶어요. 왜냐면 씨발 제가 그거 예약 기간을 놓쳤어요. 제가 그거 예약 기간을 놓쳤더라고요. 으이씨. 아, 우리 집에 이거 없어. 우리 집에 이거 없어. 왜 없는 거야 대체? <laughs> 너희야 마법봉 사는 이유가 마법소녀가 되고 싶어서요? 아니요, 예뻐서요. 예쁘잖아요.
그 런닝머신 말고도 이제 집에서 좀 간단하게 움직여 볼까 하고 운동 매트를 하나 장만했어요. 요가나 스트레칭이나 좀 간단하게 근력 운동 같은 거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레그 레이즈나 좀 간단하게 코어 운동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아, 링피트? 웃기지 마. 재미없어. 아, 링피트 재미없어. 싫어. 죄송한데 제가 풀트가 없는데 링피트가 무슨 의미죠? 아니, 아무튼 링피트는 가짜 운동이야. 난 링피트 운동으로 취급하지 않을 거야. 그래서 다시는 안 하려고. 나 운동 열심히 해야 되니까 다시는 안 할 거야. 운동할 거면 운동 개수. 아, 꺼져. 아, 꺼져. 싫어.
나는 처음에 이제 냄비에 나온 걸 보면서 일단 보자마자 든 생각, 맛있겠다 플러스 이거 단가? 약간 이런 느낌? 이거 나 밥 안 먹고 왔으면 절대 모자랐겠는데? 약간 이 생각하면서 라즈 기준 4인분이래요. 무슨 소리지? 4인분이라니. 냄비도 좀 컸어요. 냄비도 컸는데 약간 자작하게 바닥에만 깔린 느낌? 남자 기준 3명이면 무조건 모자라. 근데 우리 온나노코에 라즈는 세모이처럼 먹으니까 이제 배부르게 먹은 거지. 2인분 아니야. 잘 먹는 남자 혼자서도 다 먹을 수 있는 양이었어. 약간 그 배달 갈비찜 순살로 시켰을 때 여러분 엽떡 그 용기 아시죠? 엽떡 용기에 반절 조금 넘게 찰 만한 양이었어. 뭔 말해? 그래서 보자마자 밥 먹고 오기 잘했다. 밥 먹으면서 야 라즈 개맛있다. 그래서 먹으면서 속으로는 밥 먹고 오길 잘했다. 그래서. <laughs>